안녕하세요. 이쪽, 이쪽으로 오시죠. 잠깐만요. 네, 준비된 기자회견 시작하겠습니다. 아, 오늘 기자회견 사회를 맡은 저는 십이 삼 윤석열 내란 사태 특별대책위원회, 예, 민주당에 꾸려진 기구인데요. 그래서 법률대책단 공동 단장을 맡고 있는 어, 국회의원 이용호라고 합니다. 오늘 기자회견은 문상호 전 국군정보사령부 사령관에 대한 내란 및 직권남용죄, 예, 그리고 특수주거침입죄 고발 기자회견입니다. 어, 알려진 바에 따르면 이 정보사가 소위 중앙선관위, 헌법기관이죠. 헌법기관인 중앙선관위의 서버실 무단 촬영을 지시했다. 아, 그래서 실제로 어, 요 최근에 그 언론의 보도에 대한 그 보도 사진을 보시면은 서버 촬영하는 장면들이 계속 어, 나올 겁니다. 그 요원들이 실제로는 정보사 아, 요원이었다라고 하는 것이 확인이 됐고요. 어, 이런 부분들을 정보사령관, 전 정보사령관인 문상호 전 사령관 지시에 의해서 이런 어, 행태를 벌였다라고 하는 것이 확인됐기 때문에 이 부분과 관련된 엄중한 책임을 묻기 위해서 내란죄, 직권남용죄, 특수주거침입죄로 어, 경찰 국가수사본부에 고발하는 내용입니다. 준비된 기자회견문 낭독하겠습니다. 헌법기관인 중앙선거관리위원회 불법 침입해 서버실을 무단 촬영하도록 지시한 문상호 전 정보사령관을 즉각 수사하라. 문상호 전 정보사령관을 형법 제팔십칠 조 내란, 제백이십삼 조 직권남용, 제삼백이십 조 특수, 특수주거침입 위반 혐의로 국가수사본부에 고발합니다. 문상호 전 정보사령관은 국헌문란을 목적으로 한 내란 사태와 불법 비상계, 비상계엄에 적극 가담한 부역자입니다. 문 전 사령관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 일 불법계엄이 선포되자마자 헌법기관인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정보사 요원 십여 명을 투입시켰습니다. 해당 인원들은 계엄 선포 불과 이 분 후인 오후 열 시 삼십일 분에 선관위에 도착해 불법으로 경내에 침입하고 시설을 무단 점거했습니다. 정보사 요원들은 선관위 직원들의 출입을 통제, 차단한 채 전산실에 무단으로 침입해 전산 시스템 사진을 촬영했습니다. 촬영된 사진은 즉시 문상호 전 사령관에게 전송되었습니다.
이뿐만이 아닙니다. 문 전 사령관은 정보사 예하부대인 백여단을 정부 과천청사 인근에 출동시키기도 했습니다. 그는 국회 국방위원회에서 이러한 행위의 목적을 모르쇠로 일관했으나 윤석열 대통령의 담화 발표로 그 불법 행위의 목적이 분명히 드러났습니다. 헌법기관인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선거 업무를 방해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. 이번 불법 비상계엄은 국헌문란을 목적으로 한 명백한 내란 사태입니다. 불법적인 명령은 수행할 의무가 없습니다. 설령 계엄이 적법했다고 하더라도 행정, 사법기관을 제외한 헌법기관의 업무에 개입할 권한은 없습니다. 내란 사태에 적극 가담한 것입니다. 이에 문상호 전 사령관을 내란, 직권남용, 특수주거침입 혐의로 국가수사본부에 고발합니다. 국가수사본부는 선관위 전산실 불법 침입 및 무단사진 촬영을 지시한 문상호 전 사령관의 행위를 철저히 수사해 법의 심판대에 세워야 합니다. 더불어민주당은 불법 계엄에 적극 가담한 부역자들이 엄중한 처벌을 받을 수 있도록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더불어민주당 내란사태 특별대책위원회 진상조사단 법률대책단 위원 일동.
고맙습니다.